자, 이번에는 라운드 난집, 네, 어떻게 보면 라운드 난집 기본적인을 만들고 반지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0 엔터. 자, 7mm, 네, 원을 7mm 만들어 주고요. 이때 보석을 7mm짜리 들고 와도 좋고요. 예, 지금 만드는 건 똑같습니다. 간격 띄우기 0.3mm. 예, 그리고 얘는 7mm니까 얘는 제가 1mm로 잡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아래를 자, 두 개를, 자, 여기 있는 이 안쪽에 있는 거를 Alt 키를 눌러서 제가 높이를 봤을 때 2mm, 2mm, 5mm, 한 5mm 정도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5.5도 되고요. 5mm도 되고요. 예, 그거는 제품에 따라서 약간 약간씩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4개가 됐죠? 다시 얘도 간격 띄우기 1mm 하시면 이렇게 총 5개의 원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똑같아요. 원리는 얘를 조금 내려주면 되겠죠? 어디까지? 한 0.7mm 정도 내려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난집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때 로프트를 사용해서 자, 하나, 둘, 셋, 넷, 5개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렇게 닫힌 로프트를 치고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난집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이 난집에서 이 난집 부분이 2층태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약간 동글동글하다고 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한번 그림을 불러오게 되면, 자, 그림을 여기다가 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한번 불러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난집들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다면, 근데 이 난집은 동글하지가 않죠. 그쵸? 그리고 보니까 여기도 한 2mm 간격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원을 먼저 그려서 제가 17 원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간격 띄우기 해서 여기는 한 2mm 정도 제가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살짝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폭을 약간 계란 형태로 잡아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형태를 위로 한번 올려봅니다. 그리고 내가 난집을 어느 정도 잡을 것인가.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지금 2mm 정도 잡아줘야 되는데, 자, 난집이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되고요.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네, 여기서 요만큼 들어가고, 네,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난집을 조금 높일 수도 있어요. 난집을 조금 더 높일 수도 있고, 아니면 네, 내가 반지를 조금 더 밑으로, 네, 내려서 이렇게 살짝 내릴 수도 있고요.
네, 그림을 잠깐 다시 보시게 되면, 네, 형태가 자, 그 다음에는 자, 이제 형태 다 나온 것 같고, 자, 측면에 여기는 이제 반지를, 링 반지를 여기 지금 보면은 그냥 뭐 기본 형태 같아요. 사각형이면서 약간 볼록하게 만들고요. 여기도 약간 볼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밑에 부분은, 자, 윗부분은 보시면 한 4mm 정도 갈 거고요. 4mm 정도, 4mm에서 5mm, 한 4mm 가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밑에는 한 2mm 정도에서 2.5 정도. 자, 그 전에 먼저 저는 난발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형태를 좀 더 가져갈게요. 자, 난발은 자, 제가 여기서 이렇게 찍습니다. 저는 지금 약간은 제가 저거 하는 것은 경사가 조금 약간은 좀 더 경사를, 아이고, 얘를 조금 더 휘어 볼게요. 뭔 뜻이냐면 얘를 조금 더 밑 안쪽으로 요렇게 좀 더 휘어 보도록 할게요. 그 난집을 다시 그리는데요. 저는 여기 있는 이 형태를 조금만 더 안쪽으로 요렇게 작게 잡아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다시금 로프트를 사용해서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사용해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아, 제가 또 하나 닫힘이 안 눌렀네요. 여기 두 개 하게 되면 이렇게, 자, 하면 조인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난발 한번 해볼게요. 난발도 조금 이렇게 길게 하세요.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쭉 빼주시고, 그 다음에 파이프 사용해서 자, 7mm니까 밑에는 지금 1mm, 위에는 7mm니까 한 1.1mm 정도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봤을 때 조금 아니다 싶으면 다시 바꿔줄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지금 보석이 없기 때문에 제가 보석을 하나 가지고 올게요. 자, 보석을 또 이렇게 불러왔어요. 보석을 불러오고 난발 높이도 생각하고요. 예, 난발은 실제는 요거보다는 좀 더 높게, 예, 한 2.5 정도, 요 정도 높게요. 지금 보시면 요거는 제품에 있을 때만 이렇게 된 거예요. 제품이 아닐 때는 요렇게 약간 위로 올라오면 좋고요. 그리고 봤을 때 조금 더 약간 저도 키워볼게요. 저는 7mm니까 다시 파이프로 하는데 밑에는 1mm, 위에, 아이고, 다시 밑에는 1mm, 위에는 1.2mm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형태를 자, 이쪽으로 옮길 겁니다. 지금 어느 정도 됐지만, 자, 얘를 이 라인만 옮기는데 여기는 회전을 사용해서 자, 복사할 필요는 없고요. 0 엔터를 눌러주고 Shift 키를 눌러서 여기로 옮기는데 45도 엔터를 치면 이렇게 옮겨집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옮겨지죠. 자, 그러면서 보석이 얼만큼 들어갔는가도 보시고요. 여기에 약간은 이렇게 바깥으로 빼줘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네, 됐습니다. 그래서 된 거는 제가 나중에 뭐 요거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자르는 거, 예, 지금 다 해서 마지막으로 돌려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쪽의 형태를 제가 이 난발을 만든 이유가 옆에 형태를 몇 미리 정도로 갈 것인가를 제가 고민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난발을 옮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옆에 측면이 한 요 정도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총 하면 한 4mm 정도. 자, 보시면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총 4.27이 되겠죠. 예, 그래서 밑에는 한 3mm 정도, 위에는 4mm 정도의 단면을 만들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은 제가 숨길게요. 이제는 자, 반지를 만들기 위해서 형태를 잡아줍니다. 자, 지금 제가 이 라인을 그렸으니까 여기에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쪽을 라인을 이렇게 잡아서 여기다가 하나를 잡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자, 필요 없는 라인들은 제가 먼저 이렇게 지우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쪽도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라인을 그린 다음에 얘를 이렇게 옮겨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들은 다시금 잘라주면 이렇게 사각형이 하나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어요. 조금 더 볼록하게 할 수 있을 수 있고요. 지금은 제가 여기를 rebuild해서 자, 망치질을 해가지고 4로 한 다음에 예, 살짝 이렇게 볼록하게 올려주겠습니다. 여기는 내가 얼만큼 볼록하게 하겠냐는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더 많이 볼록하게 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그거는 제품에 따라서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 하나 됐고요. 자, 밑에 부분은 밀러를 사용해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줄게요. 복제했죠? 자, 밑에 부분은 폭을 줄입니다. 어디까지? 한 3mm 정도. 자, 뭐 뜻이냐면 여기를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한 2.7, 그럼 0.3mm니까 뭐, 예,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겠죠. 그죠? 한 2.9, 3mm 됐네요. 자, 얘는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밑에까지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어점을 켜서 여기는 네, 조인을 하니까 점이 좀 더 많아지네요. 그죠? 네. 자, 얘네들을 더 내려서 자, 볼록한 것도 밑으로 여기다가 맞춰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보시면 이렇게 보면은 여기는 1.9. 아, 좀 작다. 그쵸? 자, 보시면서 조금 더 내릴게요.
자, 그러면 1.2. 예, 되게 작네. 예? 예, 한 1.6. 예, 요 정도. 예, 그러면 밑에도 제가 얘도 보시면은 어디까지냐면 제어점을 켜서, 예, 약간 더 밑으로, 예, 내려야겠죠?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만나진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wo rail을 사용해서, 자, two rail 사용해서 하나, 둘, 자, 단면, 밑에 단면 하고 엔터를 치면 방향 중요하죠? 얘는 이 중앙에다가, 이 안쪽에다가, 자, 어때요? 양쪽이 똑같죠? 하게 되면 오른쪽 마우스, 네, 양쪽을 다 하려면 닫힌 sweep. 자, 확인을 눌러주시면 지금 되는데, 지금 보시면 얘가 줄어들었다가 벌어졌다가 좀 이상하죠? 그쵸? 그리고 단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 안쪽에 있는 라인을 기준으로 된 것이 아니라 이 바깥쪽에 있는 이 단면을 기준으로 돌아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볼게요. 자, 똑같은 two rail이니까 들어가고, 자, 위에 거 아래 거 하는데, 자, 다시금 내가 얘를 잡아줬어요. 가운데로요. 끝나면 오른쪽 마우스. 자, 이때 하면은 높이 유지를 하게 되면 어때요? 보세요. 자, 라이트를 잠깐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어때요? 줄어들죠? 자, 늘어나죠? 자, 높이 유지를 딱 하게 되면 어때요? 쭉 똑같이 잘 되죠? 닫힌 sweep하시고 확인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제품 나온 거를 제가, 자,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어디에 난발이 위치해 될 것인가, 그리고 어디에 형태가 만들어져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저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히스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내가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살짝, 예, 제가 많이 한번 줄여볼게요. 자, 이렇게 줄이면 어때요? 제품이 이렇게 줄어들죠? 이런 식으로. 예, 요거 이제 여러분들이 단면을 어떻게 하겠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일직선이지만 약간 더 볼록하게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살짝 볼록하게. 예, 나중에 줄질하는 것도 좋고요. 예, 이렇게 살짝 볼록하게 해주면 조금 더, 예, 여유가 좀 생기죠. 자, 됐고요. 난발도 위치가 잘 맞는 것 같아요. 형태도 잘 걸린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는 다 이제 마무리를 지면 될 것 같아요. 필요한 부분 잘라내고, 자, 그럼 난집부터 먼저 만들게요. 자, 밑에 부분은 제가 원을, 자, 입체를 만들어서, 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불린하고, 자, 얘를 이거에 잘라내고요. 발도 자를까요? 자, 발도 이제 자를게요.
아유, 또 하나 같이 잘라야겠구나. 자, 불린 하고 이걸 해서 이렇게 잘라주고요. 그쵸? 예. 그리고 뭐 위에 부분 동그랗게 하고 싶다. 예, 그러면 여기에 필릿을 눌러서 그 다음에 0. 이게 1mm, 0.4mm, 0.5mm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예. 만약에 얘가 0.6이 되면 아까 1.2였나? 예. 자, 안 돼요. 그쵸? 예. 그래서 1.2일 경우에는 밤 1.2에 나누기 2보다는 작은 게 좋습니다. 다시 들어가면 얘가 0.55도 아마 이렇게 하시면 가능해요. 뭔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얘는 자, 밀러 사용해서 자, 밀러 자, 0하고 반대쪽 약간 얇아 보이는 느낌이 좀 요즘에 좀 들어요. 예, 그래도 요렇게 예, 됐죠? 자, 그리고 이제 난집만 만들어주고 반지 안쪽만 속을 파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만 이렇게 보이게 하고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줍니다. 자, 얼만큼 자르냐면 자, 기준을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부터 간격 띄우기 1mm. 자, 1mm 정도의 여유를 주시고요. 밑에는 1mm보다 더 커야 됩니다. 자, 1mm만 줘도 상관없어요. 자, 1mm. 자, 위쪽 부분은 뭐 원칙은 아니지만 여기도 위에서 했을 때 1mm보다는 좀 더 크게, 좀 더 크게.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1mm보다는 좀 더 크게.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요 정도만 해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컨트롤 2를 눌러주시고 이렇게 불린해서, 자, 불린해서 얘를 이렇게 잘라내면 되겠습니다. 예. 자, 이제 거의 다. 자, 근데 오, 가운데 이게 있을 필요가 없죠. 예. 자, 필요 없는 라인들은 다 지울게요. 제가 필요 없는 라인들은 싹 다 지웠습니다. 지금 이 가운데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자, 얘를 잘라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될 것은 여기 있는 요 부분을 잘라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원을 지웠는데 다시 하게 되면 자, 원을 내가 어느 정도 Alt키를 눌러서 적당하게 만들어 주고요. 자, 얘를 컨트롤 2를 해가지고 자, 위쪽으로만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잡아주는데 지금 제가 요렇게 하지 않고요. 자, 여기를 하나를 하고 Alt키를 눌러가지고 얘를 복제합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은 조금, 자, 밑에 있는 게 좀 작게 하고요. 작게 하고, 자, 위에 있는 거는 약간 크게 하고요. 제가 왜 그러냐면 지금 두 개의 원을 만들었어요. 자, 제가 얘를 로프트. 자, 이렇게 원기둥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부분이 어떻게 잘려지는가를 보면서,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더 들어가야겠네요. 자, 뭔 뜻이냐면 얘를 조금 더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네, 여유 있게 됐죠. 네, 여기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잘라볼게요. 자, 불린. 자, 얘를 이걸로 잘라냅니다. 자, 어떻게 되면 보이시죠? 이렇게. 자, 제가 필요 없는 라인을 좀 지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잘라요. 이렇게. 근데 그 전에, 자르기 전에 제가 하나만 더 할게요. 자, 하나만 더 하면 지금 반지가 3mm니까, 3mm니까 제가 컨트롤 C, 컨트롤 V 안쪽 속을 조금만 파볼게요. 아주 조금만 파볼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아, 여기 조금 폭이 좀 약간 얇다. 예. 자, 그래서 자, 제가 여기 있는 밑에 걸 하고, 자, 줄입니다. 살짝 줄이고 측면도 줄이고요. 측면도 좀 줄여서, 자, 뭐 했죠? 케이지 경계상자 하시면, 네, 요거를 위로 올려주고, 기억이 나시죠? 예. 자, 얘를 다시 보면, 그죠? 폭 확인하시고, 예, 폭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요 한 칸이 1mm니까 한 1mm 정도 잡아줘야겠죠? 네, 요렇게, 예, 해서, 자, 이제 잘라보도록 할게요. 이제 다시 불린하고, 자, 자를 때 얘하고 여기는 요 난집도 자를 거예요. 자, 엔터 치고 얘를 눌러서 엔터를 누릅니다. 그렇게 이만큼 잘라졌어요. 안쪽이요. 자, 그리고 얘를 막 자릅니다. 얘도. 자, 불린해서 얘랑 여기 있는 요 양쪽의 거를요 하고, 자, 눌러주고, 자, 이 원기둥으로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자, 요렇게 잘라줘야 됩니다. 요런 식으로. 근데 제가 지금 너무 많이 잘랐다. 예. 지금 뭐냐면 여기는 자르면 안 되는데. 자, 불린하고 다시 가면 요렇게 잘라내면, 아이고. 자, 불린하고 그 다음에 얘를, 자, 여기 있는 요 두 개를 눌러주고 이 안쪽에 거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잘려야 돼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잘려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내가 이 형태를, 아, 여기 아까 돌렸어야 되는데 요거 안 돌려가지고 제가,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자, 아까 그림에서 처음에 설명했듯이 볼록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얘네 두 개를 분해를 눌러 주시고 바깥쪽에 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라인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자, 두 개를 볼록하게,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제어점을 켜서, 네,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그죠? 자, two rail을 사용해서 자, 얘네 두 개를 요걸로 입체를 만들어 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요걸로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볼록하게 되겠죠. 끝난 다음에는 결합을 눌러 주시고요. 결합. 예. 그리고 보이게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잘라내면 되겠죠. 볼록하게 됐어요. 그죠? 예, 볼록하게 됐고 잘라내면 되겠습니다. 자, 불린. 자, 얘를 먼저 자를게요. 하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이 원기둥을 사용해서 한번 잘라냈고요. 그 다음에는 얘하고 얘네 두 개를 놓고 이 안쪽에 있는 거를 잘라주면 다시 얘랑 얘랑 하고 요거 눌러서 하시게 되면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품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조금 아쉬운 거는 제가 여기를 조금 더 위로 올려서 여기를 붙여도 되고요. 안 붙여도 되는데, 예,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고, 네, 요 부분이 약간 좀 제가 좀 더 볼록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 거, 예. 자, 요렇게 해서, 예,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